누가 폭력을 휘둘러?
예, 송연이. 아, 예, 송연이.
찍어서 경찰에 신고할 거야.
빨리 찍어.
너희 연극 연습한다 그러지 않았어?
근데 이거 다 망쳤어. 내 토토!
한 시간, 한 시간 남았어, 얘들아.
아빠, 나 좀 살려줘.
한 시간 남았어.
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연극이 중요하지. 인형극 안 해? 뭐야 이거.
여기 영원히 여기 가.
커튼만 딸랑 해놓고. 인형들은 어디 갔어?
다 여기 있잖아.
빨리 준비해.
저리가! <laughs> 저리가.
1시간 남았어. 너. 이것 봐. 기물파손. 기물파손. 경찰 부를 거야. 한 시간 남았어.
1시간.
빨리 해. 1시간 있다 찍으러 올게.
안 돼! 근데 이거 베개 없어.
네가 알아서 해. 저기 있잖아. 네 베개.
내 베개는 그거야. 송연이 것처럼 그게 아니야.
그러면 아빠 베개 갖다 써.
자, 여기 있잖아. 저기 있잖아.